예, 지금부터 7월 23일 작은마을교회 새벽 말씀 묵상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12장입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큰 복을 받으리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은 시편 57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57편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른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우리의 인생에는 많은 굴곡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리막길이 있으면 오르막길이 있고 또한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습니다. 힘든 여정이 있으면 쉬운 길도 있을 수 있고 쉬어가다 보면 또 어려운 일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일들을 더 잘 기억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추억 또한 힘든 가운데서 잘 견뎌내고 현재 위치에서 그 과거를 바라볼 때 그것을 추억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아닌 경우도 많이 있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러한 어려운 상황을 지나 회상을 할 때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렇게 있지도 못할 거야. 그렇죠. 우리의 인생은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즐거워하고 견뎌낼 수 있습니다. 나 혼자의 힘으로 극복해낸 것처럼 느껴지지만 곰곰이 모든 것을 되짚어보면 나의 능력보다는 누군가의 도움, 누군가의 이끄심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적이 더 많습니다.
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습득했던 많은 기술들, 당시에는 나의 노력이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생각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용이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이 있었고 그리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잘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배치를 시켜주셨음이 분명합니다. 힘들 때마다 누군가에게 의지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절대자가 하나님이 아니었을지라도 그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듣고 계셨던 것이죠. 막연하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제 힘으로는 너무 힘드네요 했던 간절한 기도가, 그 간절함이 이제는 주님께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라는 기도로 변화되어 있습니다. 조금씩 주님께로 향하는 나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아직까지도 전적으로 모든 것을 의지하지는 못하지만 대부분의 삶을 하나님께 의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오늘의 시편 기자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았지요. 어떤 순간에도 주님께 요청하고 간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모든 위기를 잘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원수들이 나를 에워싸고 함정을 파도 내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 함정에 빠져버립니다. 주님을 향한 찬양의 목소리를 더욱 높이죠. 한결같은 주님의 사랑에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배우고 따라야 할 시편의 핵심입니다. 내가 간구할 대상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내가 기도할 절대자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는 우리의 마음에 있는 우상들이 아니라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영광 가운데 우리의 높임을 받으셔야 합니다. 지금 지나는 삶의 순간 힘들고 지쳐 낙마하고 쓰러지고 싶을 때 주님께 나와 기도합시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나의 힘으로 나의 노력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의 이 교만한 마음을 꺾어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우리의 모든 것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이루어주시고 다 계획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권능, 권세 아래에서 행하고 있음을 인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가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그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평안과 위로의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에서 열심히 영적인 전투를 하게 될 많은 성도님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께서 붙잡은 손 놓지 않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를 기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